말고기 먹고 싶다는 친구의 제안으로 서귀포에 있는 중문신라원 말고기 찾아왔습니다. 중문신라원 현대식으로 신축 이전하여 내부가 깨끗하네요. 말고기 정식과 흑돼지 오겹 정식 주문했습니다. 가격이 비싸지는 않네요. 허기도 지고 피로회복이 간절해서 맥사 한잔 급하게 합니다. 말사시미와 말고기 육회 나왔네요. 말사시미는 기름기가 전혀 없는 담백한 맛이네요. 말고기 육회는 양념 맛이 강하지만 씹히는 맛이 좋네요. 한 잔 더 건배, 치어스. 다음은 말 특수 부위가 구이용으로 나왔습니다. 말고기도 부드럽네요. 그렇게 맛있었다는 기억은 없는데 말이죠. 다음은 지방이 많은 앞다리살과 등심을 올려봅니다. 소고기 굽는 방법은 유사하지 말입니다. 너무 익혀지지 않게 잘 구워줍니다. 앞다리살 기름과 등심을 같이 먹으니 맛이 매우 훌륭합니다. 말고기에 대한 기억이 리셋되는 중이지 말입니다. 제주도 왔으니 흑돼지 오겹살도 먹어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일단 허기지니 마구마구 올려봅니다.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고기가 익기를 기다리는 시간은 길다는 먹기 좋은 크기로 가위질 해봅니다. 제가 가위질 좀 하지 말입니다. 중간중간 한 잔 건배. 고기가 익어가며 기름 튀는 소리는 강력한 심신 안정제 맞죠? 말고기 정식 코스에는 말갈비찜과 흑돼지 오겹 정식에는 전복 해물 뚝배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고등어 한 마리도 나오지 말입니다. 그리고 말고기 코스 마지막에 나오는 말고기 샤브샤브네요. 싱싱한 야채와 데친 말고기 궁합이 나쁘지 않네요. 맛이 좋습니다. 샤브샤브 육수에 라면도 필수죠? 라면이란 음식은 도대체 뭘까요? 우리가 너무 잘 먹었는지 말뼈 엑기스도 서비스로 한 잔 주시네요. 말로만 행복이 아닌 마음으로 행복하세요.